준비 좀 하겠습니다. 네, 이게, 이게 항상 네, 긴장되는 자리라 이게 앞에 계신 성도님들 의식하지 않으려고 이렇게 노력을 했는데 앞에서 이제 하나님 한 분 한 분이 또 지켜보시다고 생각하니까 의식을 안 할 수가 없네요. 네. 아직 안 나오네요. 네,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 오늘 제가 준비한 말씀 주제를 미리 말씀드리면은 예수님의 위로라는 주제로 말씀을 준비했는데요. 오늘도 하루 일과를 마치시고 이렇게 고생하신 성도님들께 좀 힘이 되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었는데 이렇게 또 초롱초롱한 눈으로 이렇게 보시는 성도님들 보니까 제가 더 힘을 얻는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됐을까요? 어, 안 되네요. 어, 어, 네. 네. 그 제가 오늘 준비한 말씀은 예수님의 위로라는 주제로 말씀 준비했습니다. 본문은 이제 요한복음 말씀인데요. 네, 그 전에 위로에 대해서 조금 더 먼저 한번 좀 살펴보고 이렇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성도님들은 위로하시면은 어떤 것이 떠오르나요? 네, 보통은 이제 누군가 다른 사람에게 따뜻한 이제 말을 건네거나 아니면 이렇게 배려 있는 행동으로 누군가를 달래주는 모습이 좀 떠오르실 겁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대로 또 위로의 뜻은 따뜻한 말이나 행동으로 또 괴로움을 덜어주거나 슬픔을 달래준 이라는 뜻이 있는데요. 말 그대로 이제 힘들어하는 사람이나 또 슬퍼하는 사람에게 다가가서 따스한 말을 건네주고 또 배려 있는 행동을 해주는 것을 말합니다. 네. 그렇다면은 성도님들은 어떨 때 위로를 받기를 원하시나요? 제가 보통은 이제 몸이 아플 때, 좀 힘든, 몸이 아프, 아프거나 힘들 때 좀 위로를 받기 원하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 뭐 추어탕을 사다 줄 수도 있고 아니면 또 죽을 사다 주거나 아니면 이렇게 연락으로 이렇게 아, 괜찮냐고 이렇게 이런 말들 들을 때 좀 위로가 많이 받는 것 같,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이, 이거 말고도 제가 좀 네 가지로 분류해가지고 어떨 때 위로받기로, 위로받기 원하는지 또 힘든지를 써놨는데 하나씩 한번 네, 보시면은 한, 현재 지금 제 상황인 것 같습니다. 또 취-, 취업과 또 진로에 대한 고민이, 고민이 있을 때입니다. 예, 제가 오늘 말씀 준비, 말씀한다고 이렇게 좀 깔끔하게 차려입고 왔는데 한 결혼 발표하냐고 한 다섯 분 정도 <laughs> 네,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그래서 생각보다 저렇게 나이 안 먹었습니다. 좀 젊어가지고 이제 지금 한창 네, 취업 준비할 때고요. 또 두 번째로는 이제 최근에 또 결혼 소-, 발표 소식이 있었죠. 네, 결혼을 하게 되어서 또 먼 곳으로 떠나야 하는 상황에 이제 가-, 사랑하는 또 가족들하고도 멀어지고 또 우리 청년들하고 또 우리 성도님들하고 멀어지기 때문에 또 위로받기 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우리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과도한 업무로 삶이 힘들 때 위로받기 원할 수 있고요. 또 요즘 또 금리가 많이 올라가지고 대출 이자 갚기 많이 힘드신 분도 계실 것 같아가지고 경제적, 경제적인 어려움도 함께 넣었습니다. 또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자신 때문에 생기는 이제 어려움입니다. 이제 자신이 했던 말실수 때문에 공동체를 어렵게 하였을 때, 또 중요한 자리에서 실수를 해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줬을 때, 또 이제 자신의 말실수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었을 때, 이거는 뭐 다른 사람이 상처를 받는데 본인이 힘-, 힘들어할 수 있냐 이렇게 생각하실 하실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했던 말실수 때문에 누가 힘들어하면은 저 또한 같이 힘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또 우리 자신의 연약함 때문에 마음이 괴로울 때, 또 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의 어려움입니다. 네, 직장 내에서 또 자신을 부당하게 대하는 사람이 있을 때 정말 그 사람 때문에 그 직장 나가고 싶지 않아질 정도로 이렇게 마음에 또 힘들 수 있죠. 또 두 번째는 학교에서 나를 괴롭히는 친구가 있을 때, 이때도 학교를 나가고 싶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또 성도 간의 오해가 생겨 갈등의 골이 깊어졌을 때, 이때 또한 하나님 만나러 가야 하는데 성도 때문에 또 교회에 나가기 또 어려운 마음이 드신 자가 아마 다들 한 번쯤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자녀와의 소통의 부재로 다툼이 잦을 때, 뭐 자녀들뿐만 아니라 부모님들도 이렇게 자녀들하고 다투고 나면은 정말 집에 들어가기 싫, 네, 싫으실 수도 있을 정도로 이렇게 힘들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하나님과의 관계에 어려움이 생길 때, 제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홀해지고 멀어지고 있다고 생각될, 생각될 때, 또 세상에서와 교회에서의 내, 다른 내 모습을 보며 괴리감이 들 때, 또 하나님을 원망하고 싶을 정도로 절망, 절망적일 때, 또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지 의구심이 들 때, 네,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시련이 아, 정말 나를 사랑하신다면은 줄 수 있는 시련이 맞나 이렇게 의구심이 들 때도 있고, 또 그런 마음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 저희는 또 마음의 어려움이 되고 또 회복받기를 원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러한 위로를, 아, 이러한 이제 힘든 일이 있을 때 해줄 수 있는 위로의 말들이 어떤 것이 있을까 제가 좀 찾아봤는데요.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이런 말들이 많이 있더라, 있더라고요. 보시면은 뭐 필요한 일이 있으면 말해, 또 울고 싶은 일이, 울고 싶으면 실컷 울어, 또 괜찮아질 거야, 또 내 탓이 아니야, 또 지금 잘하고 있어. 그래서 하나만 좀 이렇게 같이 보니까 이거, 이런 말을 왜 해줘야 하는지 이유도 써져 있었는데 하나만 말씀드리면은 어, 뭐 필요한 일이 있으면 말에는 지금 힘들어하는 지인에게 너는 혼자가 아님을 일깨워줘라. 힘든 시기에 혼자라는 외로움은 마음을 더 괴롭게 만든다. 이때 기댈 수 있는 존재가 있다는 것은 큰 위로가 된다. 뭐 이러한 이유로 이런 말을 해주라 합니다. 성도님들 어떻게 이러한 말들이 좀 공감이 되시나요? 아, 아, 그래요? 저는 공감이 잘 안 되더라고요. 이런 말들이. 뭐 제가 뭐 공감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제가 오늘 전하는 말씀 다 끝나고 나면은 아, 이런 말들이 왜 형제에게 위로가 되지, 그렇게 크게 위로는 되지만은 크게 위로가 되었는지 안, 안 했는지를 이제 형님께서 공감하신다면은 오늘 말씀을 전하는 저로서는 제가 위로를 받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제 요즘 유행하는 문구인지 모르겠는데 좀 된 것 같아요. 보니까 이제 땡땡씨 꽃길만 걸어요. 정말 좀 예쁜 문구가 더 갖고 왔습니다. 네. 그 보면은 뭐 사람이 이제 앞으로 이제 살아가는 동안에 뭐 어려운 일보다는 또 좋은 일, 또 행복한 일 가득하라는 말을 이렇게 예쁜 말로 표현한 것 같아가지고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갖고 왔고요. 또 이러한 또 위로의 말들, 또 공감하는 말들이 있는데 그 보통 이제 공감하는 말을 할 때 어떨 때 더 위로가 되는지 생각해 보시면은 정말 그 위로해주는 사람이 정말 내 상황을 잘 이해하고 있고 또 내 마음을 더 알아주고 있고 상황을 알고 있다면은 더 그게 그 분이 해주시는 위로가, 위로가 더 마음에 크게 와닿게 되겠죠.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우리 저희 모임의 자매님들을 보면은 정말 그 공감을 정말 잘해주시는, 잘해주시는 것 같아요. 위로의 말도 잘해주시고 보시면은 아 하면서 이렇게 되게 그 자매님들 특유의 그 리액션이 있습니다. 제가 그런 걸 잘해, 잘해주시는데 상대적으로 이제 형제님들은 좀 그러한 이제 공감하는, 하는 좀 공감하는 이제 위로가 많이 좀 어려우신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여, 여성분들은 이제 어떠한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떠한 일로 힘들면은 그 사람이 이제 힘들어하는 감정에 이제 더 초점을 두고 아, 얼마나 힘들었는지 그 감정을 조금 더 이제 보듬어 주려고 한다고 생각하면은 남자분들은 좀 반대죠. 이제 누가 이러한 일로 힘들었다 하면은 그 일의 원인을 찾고 또 이제 그, 네, 그 해결책, 네, 맞습니다. 네, 그 원인을 이제 해결, 해결해 주려고 하죠. 네, 그래가지고 이제 뭐 자매님이 이제 형제님께 아, 나 직장 상사, 상사 때문이나 아니면 또 이제 다른 사람들 때문에 이렇게 이래, 이러이러해서 힘들었, 힘들었다 하면은 이제 성도님들 어떠, 형제님들은 어떠한 생각을 가장 먼저 하실까요? 자매 말을 듣다 보니까 어, 자매가 뭐 잘못한 것 같은데, 음, 뭐 그 <laughs> 직장 상사가 이제 맞는 말을 한 것 같은데, 뭐 이러한 생각을 하시지 않겠지만은 이제 하신다고 하면은 이제 <laughs> 네, 그때부터 이제 남편이 아니라 이제 남편, 이제 남의 편이 되는 거겠죠. 네, 하지만 뭐 이렇게 말 약간 네, 농담으로 이렇게 하는 얘기고요. 또 성도님, 형제님들은 더 잘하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위로는 어떠한가에 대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여기 말씀 제가 띄워놓긴 했지만은 같이 성경 찾아보시면서 한번 교독으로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아, 십오, 십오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네, 제가 먼저 읽고 성도님께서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네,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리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네, 감사합니다. 네, 십구 절까지고요. 그러면은 먼저 말씀 이제 보실 때 뭐 첫 번째 구절을 보시면은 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십니다. 네, 요한의 아들 시몬아. 이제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이제 시몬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셨, 주셨죠. 이제 베드로라는 이제 이름을 주셨는데 이 지어주신 이름이 아니라 이제 아들 시몬이라는 이름을 부르게 됩니다. 네, 이건, 이것, 이것은 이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좀 배려하는 이제 말하기로 볼 수 있는데, 이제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했던 일이 있고 나서 이제 예수님께서 지어주신 이름인 베드로를 베드로로 불릴 자격이 없다고 본인이 생각하고 힘들어할까봐 이제 시몬이라는 이름으로 대신 불러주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보실, 보시면 다음 보실 게 이제 내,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처음에 질문을 하십니다. 네, 보통 이제 예수님께서는 이 사랑하느냐는 질문 말고도 다른 질문을 충분히 하실 수 있어, 있으셨을 겁니다. 뭐 시몬아, 밥은 잘 먹고 다니냐? 또는 아니면은 요즘 아프, 시몬아 어디 아픈 데는 없느냐? 아니면 시몬이 이제 또 이제 예수님 돌아가신 뒤로 예배를 잘 드리지 못했다면은 시몬아 예배는 요즘 잘 드리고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 있었겠죠. 하지만은 예수님께서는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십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이 사랑하느냐를 물어보신 가장 먼저 첫 번째로 질문하신 이유가 이제 베드로의 그러한 마음을 다 아셨기 때문에 베드로에게 가장 필요한 그러한 질문을 하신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베드로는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아, 다들 아시겠, 다들 아시겠지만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이것은 베드로가 결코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그 당시 그 사람들이 자신을 이제 위협하던 상황, 자신의 목숨이 위험에 처한 상황이 두렵고 자신이 연약, 연약했던 상황 때문에 예수님을 부인한 것이지 결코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기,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예수님을 베드로가 다시 만나게 된다면은 뭐 변명이라면 변명일 수도 있겠지만은, 아, 주님 정말 저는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말한 것이 아닙니다. 네, 그러한 말을 가장 먼저 하고 싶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그러한 베드로의 마음을 아시고 나를 베드로가 뭐 지금까지 보시면 이제 부인했던 일로 차마 자기가 예수님께 사랑한다고 말을 할 염치는 없으니까 이제 먼저 이렇게 물어봐 주신 거죠. 예수님께서 아, 베드로가 편하게 말할 수 있도록. 네. 하지만 이제 베드로는 이제 다음에 뭐라고 대답하시는지 보시면은, 네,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십니다. 아, 네, 어린 양은 빼시, 빼시고요. 네. 그래서 보면은 이제 좀 주석 같은 걸 보면은 예수님께서 하신 표현은 이제 헬라어 표기로 아가페오라는 표현이 또 쓰이고, 또 이제 베드로가 한 말은 이제 필레오라는 표현이 쓰이는데, 이제 필레오는 이제 예수님께 하신 사랑한다는 표현에 조금 더 낮은 차원의 표현입니다. 네. 그래서 베드로는 사랑한다는 표현을 자신 있게 당당하게 말하지 못하고 조금 더 이제 주님께서 아시지 않겠냐 이렇게 말을 하는데, 여기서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부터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삼 절 삼십오 절입니다. 네, 보시면은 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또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이렇게 베드로는 예수님에게 정말 자신 있게 다른 사람은 버려도 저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또 제가 죽는 한이 있어도 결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자신 있게 말했으나 칠십사 절 이어서 보실까요? 칠십, 칠십사 절입니다. 이십육 장 바로 네, 뒤에 보시면 네, 칠십사 절입니다. 네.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렇게 자신 있게 또 신신, 자신 있게 예수님께 신신당부하던 베드로가 예수님을 저주하며 이제 맹세하면서까지 예수님, 예수님을 모른다고 이제 부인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했던 말을 했던 베드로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자신을 사랑하는 질문에 지금도 자, 자신은 예수님을 사랑하지만은 자신 있게 저는 주님을 사랑한다고 말하지 못했던 겁니다.
하지만 뒤에 이제 십육 절, 십칠 절에도 계속 나오듯이 예, 예수님께서는 그, 네, 사랑하느냐 또는 예수, 베드로 대답으로는 저는 주님 사랑합니다. 이런 반복이 두 반, 이제 이러한 대답이 두 번 반복되는 걸 통해서 예수, 이제 예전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일을 이제 떠오르게 합니다. 그럼으로써 그 잊고 싶었던 이제 아픈 기억이지만은 그것을 이제 베드로가 마주하게 함으로써 그러한 이제 마음의 어려움을 극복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하시는 위로의 또 특징을 한 가지 더 보시면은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의 마지막, 마지막에 이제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내 양을 치라 또 하시고 또 십칠 절에는 내, 또 다시 내 양을 먹이라 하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 또 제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예수님께서 하시는 위로는 네, 단순히 그러한 힘든 마음을 또 회복시켜, 상처를 위로해 주시고 또 회복시켜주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네, 그 이제 위로받은 사람이 주님의 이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또 힘을 주시고 또 그 나아갈 방향성을 또 알려주는 것을 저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베드로는 네, 자신이 이제 해야 할 일을 더 찾아갈 수 있었던 것이죠. 네. 네, 그렇게 이제 베드로가, 베드로는 예수님이 지어주신 자신의 이름의 뜻에 따라서 이제 바위, 뭐 반석이라는 뜻이 있는데 이제 이후에 또 예루살렘의 교회의 기초를 세우는데 네, 큰 일을 하게 되고 또 선교와 또 복음 활동에 또 힘쓰는 일꾼이 됩니다. 네, 그리고 또 다음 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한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시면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르킴이심이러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보시면은 십팔 절에 이제 내 팔을 벌리리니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이제 가게 된다는 것은 이제 십자가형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베드로는 이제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성경에 저희가 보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은 베드로가 이후에 이제 거꾸로 된 이제 십자가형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이라고 이제 예언해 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보고 아 그러면은 예수님이 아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했던 것에 대한 징계로 이러한 십자가형을 주셨느냐, 네, 이렇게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오히려 그 베드로가 예전에 자신의 목숨 때문에 예수님을 부인했던 일을 자신의 이제 목숨을 바쳐서 이제 주님을 섬긴 일을 통해서 그 어려운 마음을 회복하고 또 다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또 기회로 또 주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베드로가 그래서 십자가의 형의 처야로 이제 갈 때 또 마음이 많이 힘들고 많이 또 고난이 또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을 통해서 또 힘을 얻고 또 위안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네, 제가 또 그리고 말씀을 이제 본문 말씀은 여기까지 제가 다루, 다뤘고요. 제가 말씀 준비하면서 이제 저희 마음에 난 상처와 또 저희 몸에 난 상처의 또 공통점을 하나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 공통점은 그 상처는 누군가 치유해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스스로 치유하는 것이지 뭐 다른 사람이 대신 아파주거나 또 대신 나아줄 수 없는 것이죠. 좀 냉, 냉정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은 예, 그러한 이제 상, 마음의 몸의 상처와 마찬가지로 이제 마음의 상처 또한 이제 본인이 그러한 고통을 견디어내고 또 그러한 이제 연단함으로써 그런 것을 회복하는 것이지 누가 이렇게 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근데, 아, 근데 제가 지금까지 위로에 대한 이제 말씀을 통해서 위로가 얼마나 감사한지 말씀드렸는데 좀 이게 좀 반대가 되, 되라, 돼서 좀 혼란스러울 수도 계시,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말하는 위로는 스스로 낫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상처가 이제 회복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이제 연구와 같은 역할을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위로는 저에게 저희 상처를 또 보호해주고 또 저희 상처가 회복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에게 상처가 있을 때 주님께서는 저에게 연구가 되시는 분이시고요. 성도님들 또한 저희 예수님을 본받아서 이러한 상처를 이렇게 치유해주는 연고가 돼야지 상처에 문지르면 아픈 소금과 같은 존재가 되면 안 되겠죠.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성도님들이 하시는 위로도 충분히 저는 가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충분히 감사가 되고 위로가 된다 생각하는데 네, 그 중에서도 제일 으뜸이 되는 또 연구는 무엇일까요? 위로는 무엇인지 네, 말씀드리면은 당연히 이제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가 가장 큰 위로가 될 거라는 생각이 됩니다. 네, 제가 이렇게 어렸을 때 넘어지고 넘어지거나 다치거나 하면은 이제 부모님께서 후시딘을 이제 발라주시, 발라주시곤 하셨습니다. 지금은 어떤 연고가 좀 유명한지 모르겠으나 이 후시딘 또한 그 연구 개발하시는 분들이 사람의 몸을 연구해가지고 가장 안전하고 또 회복, 빠르게 회복시켜줄 수 있는 또 그런 약을 이렇게 만들어서 팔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데 하물며 우리 하나님께서는 또 사람을 지으시고 또 우리의 마음과 몸과 그러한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이러한 세상이 주는 또 위로와는 하나님께서 주신 위로는 비교할 수 없는 거겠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성도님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성도님들도 힘들거나 상처받는 일이 있으시다면 하나님께 찾아가 위로를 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님들에게 가장 좋은 위로를 주실 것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대신에 그 상처에 좀 균이 있다면은 그 소독하는 과정이 조금 고통스러울 수도 있다는 거 좀 감안하시고 하나님께 항상 의지하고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기도하고.